공인, 공적인 일에 종사하는 사람. 우리는 보통 연예인을 공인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누가 만든 이미지일까요? 사전적 의미와 부합되는 직업이 맞을까요? 최근 연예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각종 사건 사고를 보면 그들에게 공인이라는 단어는 걸맞지 않아 보입니다. 지난 이일 배우 지수의 학폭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지수와 중학교 동창이라고 주장한 A씨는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지수의 과거 학폭을 폭로했습니다. 지수는 폭로 이틀 후인 지난 사일 자필 사과문을 통해 "용서받을 수 없는 행동들이었다" 라고 말했는데요. 이로 인해 그가 출연하고 있던 KBS 드라마 달이 뜨는 강에서 하차를 결정, 드라마는 재촬영을 진행하는 등 많은 피해를 입게 됐습니다. 남자 주인공으로 대체 투입된 배우 나인우는 지난 구일 드라마에 첫 등장했는데요. 네티즌들은 나인우의 갑작스러운 출연에 "대본을 들고 촬영해도 이해해줄 수 있다" 라며 응원을 보냈습니다. 응원에 보답한 나인우는 안정적인 연기를 펼치며 지수를 단번에 잊게 만들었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해 십이월 SBS 드라마 날아라 개천용에 출연 중이던 주연 배우 배성우의 음주운전이 적발되며 홍역을 겪었죠. 당시 이십 부작 중 십육 회까지 촬영을 마친 개천용 측은 남은 사 회분을 정우성을 대체 투입하며 아슬아슬하게 위기를 넘겼는데요. 정우성은 완벽한 연기력과 더불어 배성우 특유의 연기 스타일까지 모사하며 "역시 정우성이다" 라는 극찬을 받았습니다. 이 밖에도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이나은 역시 SBS 드라마 모범택시에서 하차를 결정했는데요. 대체 투입된 배우들의 멋진 연기력을 보는 것도 좋지만 주연 배우, 더 크게는 연예인이라는 직업의 특성상 대중들에게 노출되는 부분이 많은 만큼 인성을 갖추고 행실을 바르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썰데이 서울이었습니다.